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포츠 스태킹 강사 박상호입니다. 네, 우리 지난 시간에 스포츠 스태킹 규칙에 대해서 알아봤죠? 네, 간단하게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네 가지. 네, slider, tipper, toppler, slanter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었고요. 네, 여러분들도 이제 스포츠 스태킹 규칙까지 학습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올바른 스포츠 스태킹 경기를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스포츠 스태킹의 우리 규칙까지 알아봤기 때문에, 네, 간혹 이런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스포츠 스태킹 같은 경우는 대회가 없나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스포츠 스태킹도 당연히 대회가 있습니다. 예, 우리 스포츠 스태킹 대회 같은 경우는요, 1년에 많게는 한 10회 정도 대회가 열리고 있고요. 대회 종류 같은 경우는 국가대표를 선발을 하는, 국가대표 선발전, 국가대표 챌린지라고 합니다. 챌린지 대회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스포츠 스태킹에도 급수가 있습니다. 5급부터 5, 4, 3, 2, 1 이렇게 급수가 있는데, 급수별로 여러분들의 성취 수준을 또 이제 나타낼 수 있는 급수 대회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교육청에서 주관하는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회들이 있고요. 그 외에도 우리 스포츠 스태킹을 만드는 장비 회사가 있습니다. 스피드스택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스피드스택스 코리아 오픈이라는 또 이벤트성의 대회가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대회가 있고요. 그런 대회를 이제 대회마다 각자의 어떤 목표가 있어요. 목적도 있고요. 네, 그런 목적들이 있는 대회가 있습니다. 제일 포인트가 되는 대회는 아무래도 국가대표 선발전인데요. 국가대표 선발전 같은 경우는 크게 1년에 국제대회가 월드 챔피언십, 아시아 챔피언십 이렇게 크게 대회가 두 개가 있습니다. 대회가 두 개가 있는데, 이런 대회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 국가대표 챌린지라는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많게는 보통 한 6번, 6차에 걸쳐서 하고 있고요. 적게는 4차에 걸쳐서 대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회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런 대회들을 참여하는 인원수가 보통 적게는 200명, 많게는 거의 한 300명 정도 대회를 참가하는 stacker들이 있습니다. 저 또한 대회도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대회 참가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선수들이 그런 대회를 참가하기 위해서 집에서 또는 학교에서 개인적으로 연습을 하거나 아니면은 스포츠 스태킹을 뭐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그런 기관에 가서 스포츠 스태킹을 학습을 해서 네, 대회에 보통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이제 대회장에 갔을 때, 예, 대회장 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대회장을 가게 되면 또 어떤 환경인지, 그리고 대회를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좀 길 수 있어요. 네, 길 수 있지만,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사실 좀 답답하잖아요. 그죠? 많은 사람들을 못 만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으로나마, 예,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도 구경하고, 예, 우리가 지금 학습을 하고 있는 스포츠 스태킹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영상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 영상을 여러분들이 잘 봐주시고요. 제가 수업을 나가는 학교 같은 경우는 영상 속에 과제가 있어요. 영상 속에 과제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여러분들이 꼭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제가 준비한 영상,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구독해주세요.
아, 못 때리겠다, 야.
되지?
아오!
스크래치. 네, 문호인 stacker 1초 427 통과합니까? 네, 통과 판정 나왔습니다. 네, 다시 한번 1초 421 마찬가지로.
네, 1초 829 통과 판정이 나왔습니다. 네, 네, 이서영 선수 1초 891입니다. 네, 12초 818입니다. 네, 한국 신기록 12초 936보다 0.1초 앞당긴 12초 818의 기록이 통과로 보여집니다.
Okay, everybody back to the lab. Try again.